골라주세요.
오. 근데 쟤 귀엽긴 해, 그치? 진짜 필요하겠더라고.
어, 맞아.
많이 뛰면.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허니울이라는 친구와 함께 올리브영 큐티런 팝업을 들렀다가 점심을 먹고 같이 작업을 할 예정이에요. 파이팅! 오늘 하루 파이팅!
저는 런민이랍니다. 아니, 런생아.
런생아.
어, 나 근데 액션 캠으로는 처음 찍어봐. 이거 좋다.
그치?
여기서 끊어.
네.
<laughs> 이거 보세요. 눌러. 어, 됐다, 이제.
눌러?
에, 가, 아니, 네, 가요, 우리. 네. 눈썹 없는 거죠. 여기.
감사합니다. 자, 기다려주시고 혹시 세 분 어서 오세요. 러닝글로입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가세요.
저희 러닝메이트 골라주세요.
오. 역시 키티?
아, 나도 키티. 클래식.
그렇죠. 네. 와.
열어주시고요. 안에 스탬프 네 개 찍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개 다 모으시고 이 리플렛 저희 리워드 존으로 가져가시면 상품 드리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럼 준비되셨나요?
네.
Are you ready?
네. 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플랫 이벤트 참여할 건데 어, 피부 타입이 어떻게 되세요? 근데 저 같은 색깔을 세 개 매치하는 매치 게임이에요. 같이 하실 거예요.
네.
준비하시고 시작! 십 초.
어, 이거 맞아요.
맞아요?
하나만 더.
아, 뭐, 같은 색깔이면 돼요?
네, 맞아요.
됐다.
하나, 둘, 셋.
다음 매치.
어.
아, 제가 드릴게요.
잠시만요.
여기 먼저.
잠시만요. 그리고 저희 얘는 선물.
와.
볼게요. 얘는 서, 수분 보습, 진정, 쿨링이 전부 다 되는 선크림. 여덟 시간 동안 선블럭을 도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먼저 피디알엠 테스트 도와드릴게요.
어, 이거 아침에 하고 왔어요.
아, 하고 오셨어요?
이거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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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공 그건가 아닌가?
모공 케어에 되게 좋은 제품인데요. 네, 피디알엔 장점 찾기 게임이고요. 모공 케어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모공 케어 하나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에 스탬프 받아가세요. 스탬프 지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리워드도 증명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한국어 괜찮으실까요? 네. 어뮤즈 boosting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호하신 캐릭터 있으실까요?
마멜이요.
마멜 좋아하시고 후원이 괜찮으실까요?
어, 네.
여기 한번 잡아주시고요. 어. 앞쪽으로 와주시면
아, 어.
아, 정리하셨습니다.
해주셨어.
좋습니다. 괜찮아요.
한국어 괜찮으시죠?
네.
네, 어뮤즈고요. 어뮤즈는 비건 성분의 화장품이에요. 굉장히 건강한 메이크업입니다.
우와, 이런 걸 줘요?
거의 뭐 완벽합니다.
뭐, 어뮤즈 정말 완벽합니다.
엄청난 완, 완벽한 어뮤즈고요. 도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난 로지, 요거 로지미어를 동치미로 먹어가지고.
동치미요?
오, 다들 관심이 있어 하는군. 근데 쟤 귀엽긴 해, 그치? 어, 이 가방도 귀엽다.
아니, 나 푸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좀 귀엽다.
근데 좀 프린 노란색이 예쁘다.
어. 의외로 이번에 교동이가 인기가 별로.
왜냐면 색깔이 원래 민트색으로 나와야 되는데 감리를 잘못했다.
아니야, 태운 거야.
아?
얘네 탔잖아.
아, 맞네.
근데 이- 어, 맞아.
아, 이게 그거다. 수건이구나.
스포츠 통.
이건 좀 괜찮다.
그치?
어.
얘는 그 키링이라서.
왜냐면 수건이 진짜 필요하겠더라고.
어, 맞아, 맞아.
많이 뛰면.
같이 우와.
메달이랑 같이 챙겨드리고
와, 감사합니다.
아, 매번 비오네.
어.
이건 지금 당일 사용 가능하신데 혹시 필요하실까요?
네, 앞쪽에 적립하시고 번호 입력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만 팔천이백 원으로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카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건 뭐 하면 주는 거예요?
그거 저희 금액 대결로 지금 허들을 넘으면 드리고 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둥 갑시다.
갑시다. 아우, 아우.
조심해요. 관절 조심해주세요.
귀엽다.
엉덩이도 찍어도 되나요?
엉덩이요? 엉덩이를 왜 찍으세요?
엉덩이. 제 앞에 지금 엉덩이밖에 안 보여가지고.
<laughs> 여기다. 우와, 여기도 키티가 있어요. 안 귀엽다. 먼지 요정도 있다. 너무 귀엽다.
잠깐만 와줄 수 있어?
잠깐만, 미안해. <laughs> 나 그냥 나폴리탄 먹을게요.
나폴리탄. 담고 저는 클래식 오므라이스를 하나 먹겠습니다. 그래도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신가요?
저는요. 이런 데 오면 소다를 먹어야 될 것 같단 말이죠.
기분상? <laughs>
하, 고민되네. 근본으로 먹어야지.
레몬티로 먹겠습니다. 아, 그래도 아이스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마지막에 이렇게
식후로 할 수 있다.
식사와 같이 예쁘게 한, 어떻게 할까?
상관없어. 식사랑 같이 할까?
식후할까? 그래.
걔 그 타투 스티커 같은 거. 이거를 보고.
음, 이거 내, 내, 이거 해도 되겠다. 이거 네일 스티커로 써도 되겠는데?
네일? 아.
어, 좋아.
스팟 커버, 아, 스팟 커버 패치를 여드름에 붙이는 거야?
아, 그 스파커 이거 인자 네일에다가 붙인다, 나. 와, 이거 좋아, 스티커.
음, 귀여워.
귀여워.
음,
나 오늘 나도 큐티런 했네.
그니까.
응.
이거 큐티런 한 거야.
한 거야, 지금 나는.
한 거야.
같이 뛰었어.
큐티런을 한 거나 마찬가지야.
어, 뛰었어.
우리 이십오 분 모르겠다.
이십오 시간 구 분 십구 초.
<laughs> 모르.
한글이 많이 줬어.
그니까.
어뮤즈랑 이게 근데 이건 본품 아니야, 거의?
왜냐면요. 아, 그니까. 어뮤즈가 짱이야.
그러네. 그러네. 아, 마지막.
아니, 내가 뭘 찍고 있지?
오, 냄새 좋아.
오, 아, 이거 오므라이스구나.
음.
먹어볼게요. 별거 같은데?
아니야.
뜯어볼게요.
얼굴 나와도 되죠? 네 거니까.
아, 네네네. 어, 뭐야. 완전 뭐가 많잖아.
아니야, 안 많아.
수면 양말?
귀여운 거야. 나랑, 나랑 커플이야.
야, 완전 귀엽다. 고양이 말이야.
맞아. 이제 겨울철이 다가오니까.
어, 고마워요. 어, 뭐야. 이거 맛있던데. 이거 진짜 맛있던데.
드세요.
어, 이거 에너지젤이잖아.
곤약 젤리고요. 네, 비리다고 했지만 제가 그걸 한 박스를 사왔기 때문에.
근데 이거 좋은 거예요. 비싼 거잖아요. 오, 뭐야.
오, 키키라라 좋아하시니까요.
감사해요.
별거 아닙니다.
완전 별건데요?
아니에요.
아니, 너무 센스 넘치는데.
아이, 뭐 어쩔 수 없죠.
내가 하고 있는 거랑 내가 좋아하는 거랑 맛있는 거랑 귀여운 거랑 다 있잖아요.
아이, 그렇죠, 그렇죠. 아이, 그렇죠. 예, 그렇지요.
<laughs>
맞지요.
감사해요.
귀여워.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볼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아이패드를 미러링을 해요.
인형들 갑자기 그냥 대단한 애들이 되더라고.
쓰기 좋게 정렬해주고 화면을 아이고,
쟤네들은 광고와 인그램이 진짜 안 맞는
이렇게 끌고 옵니다.
엘에이가 계속
얘를 타블렛처럼 쓸 수가 있어요. 멀티가 안 돼서 하면서 말이 안 나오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팔이 없어가지고 손으로 해야 돼요. 지금.
아, 이런. 나도 안 가져왔다.
슬프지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스티커가 예쁘니까요.
맞아요. 뽀뽀뽀뽀뽀뽀 삐뽀.
뽀삐뽀. 머니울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어, 어?
아, 아, 오에, 오에, 뀨.
너가 올 거야? 뭐해? 뀨.
너무 추움 이슈로 세 시에 가기로 했어요.
너무 추워요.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이 친구 심지어 반팔인데.
와.
오.
원래 여기 가야 되는데 그냥 오늘 이걸 다시 이걸 달리려고요.
응. 헤어하고 여행 갔다 오고 그래.
음. 이날 이게 삼 분인데 오늘 하면 사 분 해야 되는데 안 될 것 같고 그냥 삼 분짜리를 다시 달리겠습니다. 이거 하면서도 진짜 사실 <laughs> 할 수 있다 하면서 했는데 오늘 다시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제 이렇게
얼마 안 남았네. 삼 주 조금 더 남았.
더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어, <laughs> 근데 제가 이걸 정말 할 수 있을까요?
탄 거 봐. 그럼요. 님 주락이랑 뛰려면 해야만 합니다.
러너 선배님들. <laughs> 아직 솔직히 확신이 없어요. 아직 이제야 삼 분 뛰고 이 분 걷고 삼 분 뛰고 이 분 걷고인데 안 쉬고 달릴 수 있을까?
네. 그거보다 잘 뛸 수도 있어요.
진짜? 나는 사실 아직도 근데 되게 이게 되게, 되게 이상하다.
네.
이질적이다. 왜냐면 우리 런닝 얘기하면 여기는 다 스티커야.
<laughs> 스티커 더미 속에서.
우리 루나님께서 맨날 할 수 있다라고 해주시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 하프 연습이 그 이십일 킬로미터 뛰는 연습도 연습이지만 한 두 시간 정도를 내가 뛸 수 있는 체력이 되는지 체크를 하기 위해서 두 시간 정도 계속 뛰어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좋겠다 싶었어요.
있지 않는 생각에는 성장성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들어만 놓으면
회복주 뭐,
응, 응.
사실은 스테디하게 매출을 유지할 수
뭐, 먼, 먼, 먼주, 먼주 이렇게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훈련 방법 용어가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이게 마치 다른 것처럼 운용적으로
저도 아직 잘 몰라서 맨날 바보같이 말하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뛰고 건, 뛰고 건강해지는 게 중요한 거니까.
네, 네.
이거 하면서 어쨌든 전 좋은 거는 심리적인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내가 건강해지고 있다는 게 좀 느껴지는 게
하나하나 집어있으면
음, 맞아요.
좋았어.
가격이 무기 최고임금을 죽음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요거를
저는 일본에서 노바블라스트 파이브 사왔어요.
제가 추천해줬습니다.
하는 부분이 문제 해결 문제를
십삼만 칠천 원쯤?
아식스가 일본 건데 어떻게 일본 가서 사게 됐?
수산 입장에서 입장에서 아, 이런 이런 문제를 해결해줬으면 하는
어. 더 싸지 않았을까? 한국보다 쌀 것
십오만 원이 세금 없이였거든?
이유는 다양한 편집에 대한 상황이나 수요에 대한 것들을 맞춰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tax 제외하고 하니까 십사만 원대?
우리, 우리가 어떤 거에 대한 수요를 내가 하는 것
십사, 어, 만 사천 원 좀 더.
기존의 방식 뭐 해결하고 그걸
근데 거기에다가 환율 적용하면은 십삼만 칠천 원 정도에 사.
수준화 입장에서는 유명한 사람도 아무래도 마찬가지죠.
싸다.
서울대도
한 삼만 원 이상 싸게 산 거잖아.
어, 어, 어. 그니까, 어, 왜 이렇게 추워? 미쳤냐고.
왜 너 약간 생선 들어가는데?
제삼
<laughs> 너무, 이거 원래 여름용 가디건이라서.
지금 주요 언어가 제삼 언어.
<laughs> 그래도 잘 챙길.
아, 우리 다음에 따뜻한 데 가든지
언어를 배우고 지금은
어,
따뜻한 옷을 입고 와야겠다.
제삼 언어에 대한 상황에 대한 수요가
안 되겠어.
진짜 웃기다.
원래 다섯 시까지 있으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서 뭘 못하겠더라고요. 꾸역꾸역 버티면서 작업하는 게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이제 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가서 작업 이어서 해볼게요. 안녕!